안녕하세요. 어, 이천십구 년 일 학기 동안 여러분들과 논어집주를 강의하게 된 저는 이성민이라고 합니다. 어, 교재는 에, 그 주자의 주석이 들어있는 논어집주를 지참을 해주시면 되고요. 간략하게 강의 목표하고 어, 또 제가 하게 될 강의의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가 하게 될 강의의 내용은 일 학기 동안 논어 학이편부터 향당편까지 상론이라고 하는데 그 논어의 반을 같이 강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논어 원문을 읽고 주자의 주석을 에, 충실하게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충실하게 축자 번역을 통해서 논어 한문 해독력을 또 여러분들이 증진시킬 수 있는데 또 도움을 드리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강의 진행은 논어의 원문을 상독을 하고요. 주자의 주석을 빠짐없이 번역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고주와 이설에 대해서 가능한 한 많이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현재 전통문화연구회에서 새로 최근에 번역되어 나온 논어집주라는 책이 있습니다. 그 책의 가장 큰 특징이 이설과 구설을 다 수록하고 있다는 점인데요. 그 책에 근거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설들을 많이 설명을 드려서 논어는 이렇게 번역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도 번역될 수 있고 이렇게 번역되어 오기도 했다라는 점까지 아울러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독해에 필요한 문법적인 요소들을 최대한 많이 설명을 드려가지고 많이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한 학기 동안 열심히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